자, 그래서 1번 문제의 답은 5번입니다. 작품 밖 서술자가 특정 인물의 행동과 내면 심리를 중심으로 서술하고 있다. 작품 밖 서술자가 특정 인물의 행동과 내면 심리, 즉 수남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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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작품 밖의 서술자가 인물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그 인물의 속마음을 다 얘기하고 있는 거야. 특히나 어느 부분에서, 뒷부분에서 나오죠. 자, 그래서 수남이는 몸을 부르르 떨면서 어디 있냐면 16페이지 밑에서 오른쪽이죠. 밑에서 두 번째 줄. 수남이는 몸을 부르르 떨면서 낮에 자전거를 갖고 달리면서 맛본 공포와 함께 그 까닭 모를 쾌감을 회상한다라고 해서 얘 머릿속을 지금 들여다보고 있잖아. 됐나요? 이런 부분에서 나오고요. 자, 2번 문제 볼게요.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는이라고 하는 거 요거 세모 치시고요. 자, 1번 선택지 보시게 되면요. 기역. 돈을 지키려는 모습을 통해 영감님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수남이의 마음을 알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주인 영감님을 위해 그 돈 많은 죽기를 무릅쓰고 지킬 각오를 단단히 한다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1번 크게 문제 없고요. 2번 선택지 니은입니다. 자, 그래서요. 자전거를 들고 달리는 모습을 통해 해방감을 느끼는 수남이의 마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타고 달릴 때보다 더 신나게 달렸다. 달리면서 마치 오래 참았던 오줌을 시원스레 내 갈기는 듯한 쾌감까지 느꼈다라고 하는 데서 이것도 크게 문제 없죠. 3번 선택지 디귿입니다. 도둑놈 꼴이라는 말을 통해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수남이의 마음을 알 수 있다. 도둑놈 꼴이라는 소리가 수남이의 가슴에 가시처럼 걸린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크게 문제 없죠. 4번 선택지 리을입니다. 책을 집어던지는 행동을 통해 수남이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오늘 수남이는 그게 되지를 않았다. 책을 집어던졌다. 수남이는요, 이게 일 끝나고 나면 자기 돈 모아가지고 뭐 가겠다, 야학당도 가겠다. 그래서 야학 가서 뭐다 졸업장 따고 나중에 대학생도 돼야지 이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일 끝나면 피곤한데도 책을 붙잡고 있었는데 물론 많이 공부를 하진 않아요. 하다가 잠들고 하다가 잠들고 피곤하니까 뭐 이랬었는데 될 수 있으면 그래도 책을 보려고 노력을 했었다고. 근데 여기선 아예 지금 못 보고 있잖아. 집중을 못 하고 있잖아. 그래서 집어 던진다. 혼란스러운 마음 때문에 그런 거죠. 내적으로. 됐어요? 자, 그래서 4번도 제끼고요. 5번 선택지 미음입니다. 안절부절 못하는 행동을 통해 신사에 대해 수남이가 분노하는 마음을 알 수 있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순간 수남이는 방바닥에서 송곳이라도 치솟은 듯이 후닥닥 일어서서 안절부절을 못하고 좁은 방 안을 헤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 죄책감과 쾌감을 느끼는 것 때문에 혼란스러운 거야. 얘는 지금 심리적으로. 됐나요? 자, 그래서 5번 선지가 답입니다. 자, 3번 문제. 보기를 참고하여 A와 B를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는이라고 하는 거 요거 세모 치시고요.
자, 보기 부분 보시게 되면요. 박완서의 자전거 도둑은 자전거 도둑 요거 동그라미 치시고요. 한 소년이 소년기에서, 여기 줄글자 한 소년이 소년기에서 성인의 단계로 입문하는 과정에서 겪게 되는 자아의 깨달음과 성숙을 다룬 성장소설 여기까지 줄긋고요. 이고요. 이 작품에서 수남이는 속물적인 어른들과 갈등을 겪으면서 물질적 측면보다, 여기 줄글자 물질적 측면보다 양심이나 도덕성이 중요함 여기까지 줄긋고요. 이것을 깨닫게 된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소년은 성숙해 간다 라고 돼 있죠. 이렇게 어린아이가 커가는 소설들을 우리가 성장소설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1번 선택지 A에서 어쩔 줄 모르는 수남이의 모습은 수남이가 소년기 자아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군. 맞죠? 아직 어린아이죠. 자, 그래서 1번 제끼고요. 2번 선택지 A에서 자전거를 뺏기는 사건은 수남이가 성장하게 되는 계기. 자전거를 뺏기게 되고 그리고 자전거를 훔치고 그리고 돌아와가지고는 깨달음을 얻게 되죠. 됐나요? 됐어? 그래서 2번도 제끼고요. 3번 선택지 B에서 영감님이 수남이를 칭찬하는 모습은 영감님이 도덕적인 어른들의 세계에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도둑질을 칭찬하는데 그게 도덕적인 건가요? 아니죠. 다음 몇 번? 3번이다. 넘어가서 자, 18페이지 볼게요. 18페이지 보시면 거기 지역 난방과 관련돼 있는 지문이 나와 있는데 요거 시간 잠깐 드릴 테니까 읽고 풀어주세요.